오늘은 지리산에서 아주 먼 안동의 이육사 문학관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육사 문학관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관람시간, 네, 동절기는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입장료가 있기는 하네요. 자, 이육사, 이육사 문학관입니다. 자, 무슨 일? 바로 별 볼 일 없는 세상 별을 보여드립니다. 지리산 시인 이원규 사진 초대전. 자, 오늘부터인데요. 오늘 십일월 이일 오늘 설치해서 일월 삼십일일, 네, 장장 삼 개월간 펼쳐집니다. 네, 별, 참나무, 은하수, 어, 새로운 작품이네요. 어, 거의 대표작인 평사리의 부부송 은하수. 어, 이 작품은 서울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아주 화려한 무지개 은하수, 황매산에 있는, 자, 집안의 기운을 북돋워준다는 전화가 와서 영상이 끊겼습니다. 자, 이건 반딧불 은하수. 누군가는 이 사진 안에 한반도가 있다고도 하죠. 자, 몽골의 겨울밤. 네, 이걸 찍기 위해서 이원규 시인이, 에, 불을, 가로등 불을 못타는 몽골어로 꺼달라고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새로운 작품이네요. 이렇게, 이게 지금 핸드폰에 이렇게 비추다 보니까 제대로 작품이 얼마나 쨍하고 괜찮은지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 조금 아, 아쉽습니다. 자, 드디어 이 엄청나게 큰 작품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기존에, 어, 많이 인기가 있었던 작품들만 지금, 어, 가지고 또 왔습니다. 자, 어, 오랜만에 이 작품을 마주합니다. 이거는 네, 지리산에 있는 폭포인데요. 별폭포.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또 이 사진 앞에 있는 가로등을 네, 살짝 손보고 다시 밤새 고쳐놓고 왔다는 <laughs> 그런 전설이 있는 별폭포입니다.
자, 이쪽에 지금 저쪽에 이원규 시인이 열심히, 어, 설치를 하고 있고요. 또 이육사 문학관 관장님 손 시인님도 계시네요. 음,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은하수나무 왔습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더 상큼하네요. 이 대흥사의 은행나무, 이 시인이 은행나무의 별을 찍고 싶어 했는데 은행나무는 아름다운 게 많지만 은행나무 주변에는 너무 그 가로등들이 많아서 예, 지금 굉장히 고심하고 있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폐사지 삼 층 석탑 은하수.
사진 탁한 줄 알아.
자, 저쪽에는
챙겨놓는 게 확실히 낫긴 낫다.
예, 아, 이 작은 음, 음, 작은 작품들, 네, 나눔의 의미로 함께하는 이 작은 작품들.
다른 쪽 때문에 손도 못 대겠어. 이건 이거는 올리면 안 되는 거니까.
네, 작은 작품은 사실 거의 그냥 그 제작 비용만 받고, 어, 사람들과 나눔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헷갈리지? 아, 이제 잊어버렸지, 얘는.
자, 한번 이렇게 네, 어, 전시했습니다.
아이고야.
이곳에서는 네, 별에 대한 이야기를 올 내내 한다고 합니다. 안동 근처에 계신 분들 많이 와서 봐주세요.